안녕하세요, 멍멍입니다. 드디어 제가 합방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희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은 이엔지라는 채널이 있는데 이제 그 형님이랑 처음으로 합방을 할 겁니다. 아, 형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야, 왜 나는 내가 버릇없어 보이잖아.
아이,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이제 이엔지 형님 만났습니다.
일단은 제 소개를 먼저 해야 되겠죠?
아, 맞다. 형님 소개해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제 채널이 아니다 보니까 제 시그널을 여기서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할까요?
네, 하셔도 돼요.
네, 젊은이의 젊은이 ENG입니다.
<laughs> 와,
이렇게 뻘쭘하긴 처음이야.
왜요?
다른 유튜버와 함께 영상을 또 찍는 것도 개인적으로 첫 경험이고 그러다 보니까 반 설레임 반 긴장 이런 마음 상태로 여기에 왔는데 먼저 얘기를 해줘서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못 이기는 척 왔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스케줄이 딱 맞아서 형님이 이제 함부르크에 오시니까 덕분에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 시간이 되면은 제가 형님 사시는 브레멘 가서 같이 영상을 찍어보고 싶어요. 제가 여기서 예전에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 어떻게 좀
아, 그런 건 안 되고요.
제가 이렇게 속물적이라.
독일에 살다 보면은 한국 음식이 그리울 때가 많잖아요. 일하는 곳이나 공부하는 곳이나 근처에 한국 음식점이 거의 없어요. 여기 짜장면 맛있긴 한데 오래 걸려요. 짜장면이 진짜 한국에서 먹는 거랑 거의 비슷한데, 아, 근데 사장님이 싫어하세요, 시키면.
그러면 그걸로 하지. 아니 왜 나 짜장면 좋아해.
이거 만드시는데 오래 걸리거든요. 개인적으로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아 그럼 나도 먹게 해줘. 니는 먹고 나는 못 먹게 하는 거예요.
아, 그럼 형님 그러면 짜장면 시키시고 육개장, 형님 곱창볶음 좋아하세요?
많이 매우면 내가 잘 못 먹어. 신라면까지의 매운맛 정도는 괜찮은데 그걸 먹으면 다음날 이제 힘들어. 다음날 하루 종일 화장실 가야 돼. 내가 과민성 대장염이 있어. 이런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아니 뭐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그런 거니까.
네, 병이 아니고 질환이죠.
아 그치, 뭐 거의 그냥 뭐 그렇지. 아 그럼 저도 똥 싸고 그래요. 뭐.
<laughs> 육개장하고 저 골랐어요.
몽몽의 선택.
저의 선택은 제육볶음이에요. 아, 그 음료수 형님.
환타가 좋겠네.
저는 콜라 라이트. 함부르크에서 이제 처음에 왔을 때 돈이 그렇게 많이 없던 상태여서 그때 이제 딱 왔을 때 여기서 서빙 알바를 하러 왔거든요. 그때 이제 시급도 많이 주셨어요.
시급 그 부분은 좀 소리를 낮춰서 얘기를 해야 다른 분들이 못 들을 것 같아요. 소리를 낮춰서. 시급 얼마였어요 그때?
시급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한국 사람이 하는 식당이나 회사나 공장이나 이런 곳들을 보면 열정페이라든지 이렇게 주시는 분들이 좀 많잖아요. 이렇게 또 많이 챙겨주시고 이런 분들이라고 하니까 기분 좋네요. 우리가 6개월 정도를 만나자 이렇게 약속을 잡으려고 했는데 몽몽TV는 바쁘고 저는 애를 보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애를 보면 애를 어린이집에서 픽업을 해와야 되고 그러니까 크게 기분 나쁘다거나 힘들다고 하는 건 아닌데 일정을 아이한테 맞춰야 되다 보니까 브레멘 바깥에 나가는 것도 사실은 일정을 맞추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함부르크까지 나오기는 더더욱 더 쉽지 않은 상황인데 정말 운 좋게 오늘 또 날짜가 이렇게 맞춰져서 가지고 어때요? 저 이렇게 만나니까.
유튜브에서 보던 것보다 정감이 간다 그래야 되나?
보통 다들 얘기하는 게 뭐 서울에서 닮은 사람 봤다, 전주에 닮은 사람 봤다, 독일에도 그런 사람이 있다고 들었어요. 예전에. 좋게 얘기하면 좀 이렇게 정감 있는 얼굴인데 나쁘게 얘기하면 좀 흔한 얼굴.
그게 나쁜 말인가요?
난 좀 유니크 했으면 좋겠어요. 유니크함을 더하기 위해 수염을 기르는 걸 좋아하기도 하는데 기억에 남는 얼굴이고 싶어요. 동양인이 이제 수염을 기르고 다닌다는 게 흔한 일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선 좀 유니크한 외모가 아닐까 싶긴 해요.
혹시 수염을 염색해보는 건 어떨까? <laughs> 아, 했었어요, 염색을?
예전에 했었어요. 예전에 했었는데 예전에 붉은색이 도는 갈색을 했었는데 수염이 빨리 자라다 보니까 그라데이션이 그러니까 되게 좀 보기 이상한 거예요. 이게 투블럭 같은 느낌이라
아, 그래요? 진짜 유니크하지 않아요? 어디서 못 보는 스타일.
차마 그렇게까지 내가 못하겠어요.
잠시 전화 받아요? 강제돼요?
보면 이제 컷 편집이 된 것처럼 나와.
아, 그래요?
갤럭시 노트를 쓰는 사람들이라면
아, 그래요? 전 몰랐어요. 저 맨날 아이폰으로만 촬영하다가 처음으로 이렇게 촬영하는 거예요.
그 삼성 관계자분들 주목해주세요. 저 노트로 촬영 열심히 잘하고 있거든요. 협찬이라도 좀 왔으면 좋겠어. 신제품 나오면 좀 보내주고 진짜 리뷰 겁나게 잘할 자신 있거든요. 내가 예전에 또 전자제품 리뷰 같은 거 잘했거든.
지금 채널에서는 리뷰 같은 거 안 하시잖아요.
아, 망했지.
아, 그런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짜장면, 육개장, 제육이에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단톡방 멤버분들 있을지 모르겠지만 올릴 거예요. 단톡방에 내가 지금 당장 올릴 거예요. 올리자.
형님 어디서 드세요?
같이 먹읍시다. 내가 요리를 또 좋아해요. 엔간한 음식들은 다 만들 수 있는데 짜장면은 못 만들겠어. 내가 혼자 만들어보는 거랑 짜장면 맛이 달라요. 맨날 짜장면 먹고 싶어가지고 집에서 짜파게티 끓여 먹고 있었는데. 와이야.
와, 진짜.
함부르크의 한국 음식점 만남에서 짜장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을 건 다 있는 딱 정석 같은 느낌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춘장의 탄향이 강한 그런 느낌을 좋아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건 되게 정석 같은 느낌, 되게 맛있어요. 다른 건 다 만들 수 있어도 순대국밥하고 짜장면은 진짜 만들기 정말 어려워요. 브레멘에서 짜장면을 먹으려면 브레멘 한국 음식점을 또 가야 되잖아요. 또 시내에 나가려면 아이 일정 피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게 쉽진 않으니까요.
그쵸.
항상
형님, 근데 독일에 오신 지 이제 1년 되셨잖아요.
거의 1년 됐죠?
독일에 오시니까 어떠세요?
솔직한 심정은 사람들의 사고방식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처음에 몇 달 동안에는 속이 많이 썩었어요.
어떤 쪽으로요?
일단은